오늘은 피스네트워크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보유자이시거나 개별적인 진입 타점이나 목표가, 손절가 등 보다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남겨주시면 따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피스네트워크는 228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며칠간 조정 이후 다시 반등 시도를 이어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특히 9월 초 급등 이후 거래량이 집중되며 매물 소화 과정에 들어간 모습이죠. 단기 저점에서 한 차례 매집 후 급등세를 보인 뒤 다시 눌림 조정을 거친 상태인데요. 지금 구간은 기술적 측면에서 매물 소화와 재도약 가능성 모두를 염두에 둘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차트를 보면 7월 중순 이후 점진적으로 거래량이 붙으며 우상향하던 패턴에서 9월 초에 갑작스럽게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장대의 양봉이 출현했습니다. 이 시점에 360원 부근까지 단기 급등한 뒤 단숨에 매도세가 출현하며 급락, 그리고 현재는 220원대에서 횡보 구간에 진입해 있는 모습입니다. 중요한 건 거래량이 급격히 감소한 이후에도 하락폭은 제한적이라는 점인데요. 이는 아직 매집이 끝나지 않았다는 시그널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급등 후 눌림목 패턴이죠. 기술적으로는 288원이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세 차례나 저점을 다진 바 있고 하락 시 이 라인이 지켜졌다는 점에서 신뢰도가 있는 지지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단기 저항은 240원 부근으로 이 라인을 돌파할 경우 다시 한번 260원, 280원까지의 갭을 메우는 상승 랠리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타점에 대한 구체적인 진입 전략은 개별적으로 다를 수 있으니 영상 상담번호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피스네트워크는 on-chain 데이터에 특화된 오라클 네트워크로 특히 디파이 생태계 내에서의 실시간 가격 피드 제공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등 다양한 mainnet에 통합되고 있으며 지난달부터는 자체 노드 운영자에 대한 리워드 시스템이 강화되었다는 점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는 스테이킹 기반의 보상 강화로 이어지고 있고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장기 보유 유인을 높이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최근 디파이 시장 전반에 대한 회복 기대감과 함께 오라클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다시 증가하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체인링크를 필두로 다양한 오라클 프로젝트들이 시총을 회복하고 있는 가운데 피스네트워크 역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글로벌 주요 거래소 상장 이후 유동성이 확보되었고 실사용 기반의 파트너십 확장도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중장기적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200원 초반대가 중장기 매수 기회 구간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시장 전반의 추세 회복과 맞물린다면 이전 고점이었던 320에서 360원 구간까지 재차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도 존재합니다. 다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구간별 분할 매수 전략이 보다 안정적인 접근일 수 있습니다.
향후 전망을 정리해보면 단기적으로는 240원 돌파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 구간을 뚫고 안착할 경우 매물대가 얇아지는 260원에서 280원까지 속도감 있는 반등이 가능하죠. 반대로 218원 지지가 무너질 경우엔 다시 200원 초반 또는 190원대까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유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하락보다는 재매집 성격이 강해 보이는 흐름이며 거래량과 시총 대비 탄력은 살아있다는 점에서 주의 깊게 지켜볼 만한 종목입니다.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피스네트워크는 기술적 분석상 중요한 변곡점에 있으며 최근 오라클 시장의 재조명과 맞물려 중장기 기대감이 유효한 프로젝트입니다. 다만 시장이 불안정한 만큼 매수 타점과 손절 기준 등은 보유자 개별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세한 분석이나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번호 010-9959-6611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인생의 진짜 한 획을 긋게 될 아주 특별한 정보를 들고 나왔습니다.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이 화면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이미지는 그냥 광고 이미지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 이 시장 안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빠르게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지도 같은 자료입니다. 여기 보세요. 100% 무료 안내. 이 문구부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이 순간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이 시장의 핵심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많은 유료 리딩방, 유료 강의, 유료 채널들이 넘쳐나지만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께 진짜 정보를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저 역시 이 시장에서 수없이 헤매고 잃어보고 깨지고 그러다가 결국 성공해봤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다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분들께 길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화면 보세요. 상승 초입 진입, 상승 후반부 매도. 이 말은 여러분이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도 아무리 괜찮은 종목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결국 손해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정보는요, 상승의 초입에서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상승이 끝나기 직전 정확한 타이밍에 매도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냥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파세요, 이런 막연한 얘기 아니에요. 제가 직접 분석한 차트, 시장 흐름, 실시간 데이터에 근거해서 근거 있는 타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문자, 톡, 텔레그램으로 바로 전달됩니다. 그냥 좋아 보인다가 아니라 지금 들어가면 실제로 수익 날 확률이 높다는 근거가 있는 자료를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 문구 보이시죠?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우리가 코인 할 때 가장 바라는 순간이 뭐예요? 바로 장대 양봉, 크게 올라가는 그 순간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무 때나 나옵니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야 터지는 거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매수 타점은요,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과거 데이터, 흐름, 심리 분석, 차트 구조, 거래량 흐름까지 종합해서 확률이 높은 시점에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세요. 정말 이 시점에 사니까 다음날 양봉이 터졌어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비트코인 이미지 보이시죠? 이건 단순한 코인 로고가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 여러분이 바라만 봐왔던 기회의 문입니다. 터치 한 번이면 여러분도 그 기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지금 손가락으로 이 숫자를 톡 누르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9959-6611, 지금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세요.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대응 가능한 코인, 지금 진입 가능한 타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해야 할 종목까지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더 자주 쓰신다면요? 걱정 마세요. 카카오톡에서 코인 6611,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6611 이렇게 검색해서 친구 추가만 해주세요. 그러면 매일 아침부터 장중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리딩방이 아닙니다. 진짜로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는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 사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무슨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전부 공유해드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단지 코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흐름까지 읽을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단순히 따라만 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눈까지 키워드리는 거예요. 저는 이 시장에서 수년간 살아남았고 수익도 내봤고 손실도 겪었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혼자 하다가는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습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하면 최소한 돌아가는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여러분 마음속에 관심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지금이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나중에, 다음에, 좀 더 보고 이런 말은 항상 늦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정보와 타이밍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정보를 지금 제가 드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100% 무료입니다. 아무 조건 없습니다. 그냥 딱 한 단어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혹은 카톡이나 텔레그램으로 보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고 있고 누군가는 망설이다가 놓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9959-6611 잊지 마세요. 이 번호가 여러분의 기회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